전화를 받고 지금 텃밭에 나오는데요. 배추가 다 죽어간다고 전화가 왔어요. 아, 배추가 <laughs> 왜 죽어가나? 아, 왜 죽어가는지 가서 확인을 하고, 빨리 모종을 심든지 해야겠어요. 괜찮은데? 근데 왜 죽어간다고 그래? 깜짝 놀랐네. 아유, 괜찮구만. 아, 이 정도면 괜찮지 뭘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배추가 죽어간다 그래서 나왔는데, 근데 시들어지긴 했어요. 이렇게 시들어지기는 했네. 준 거는 목초액밖에 준 게 없는데. 물을 줘볼까요? 물을? 어제 그저께 제가 목초액을 뿌렸거든요. 목초액이 독했나? 좀 시들시들하긴 하네요. 이 적색 배추는 괜찮은데. 이 왜 이러지? 이 왜 이러지? 이렇게? 아, 농사가 쉽지는 않습니다. 심어놓으면 다 될 것 같았는데, 여기는 괜찮은데, 여기는 잘 자랐어요. 여기는 잘 자랐는데 저쪽이 좀 시들시들하네. 땅콩도 좀 있으면 캐야 될 것 같아요. 땅콩도. 이쪽에 배추는 또 어떻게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호박 보세요. 자, 호박이 이렇게 잘 연결해 갑니다. 여기 괜찮은데? 여기 괜찮은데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배추가 그냥 다 죽어간다고 연락이 와가지고. 여기는 이제 사이에 죽은 배추가 있어서 뽑아내고 여기 모종을 다시 한 거예요.
뭐 이 정도면 잘 자라고 있는데 뭐. 깜짝 놀라서 지금 달려왔어요. 자, 여기는 쪽파가 자라고 있습니다. 저건 시금치고요. 여기 호박이 자라고 있어요. 달려가지고 이렇게 여기도 호박이 열려서 자라고 있어요. 예, 이렇게 요 새끼 호박. 우리 배추만 이렇게 하다고 옆에 언니께서 비닐을 이렇게 좀 찢어주라는 그러네요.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, 나도. 일단 비닐을 한번 좀 찢어주겠습니다. 아이, 장갑도 안 갖고 왔는데. 이 비닐 찢어줘서 될라나? 비닐을 벗겨서 이렇게 다 벗겨놓으라 그래서 지금 비닐을 다 벗겼어요. 이제 이래 갖고 한번 봐야지 뭐. 두고 봐야지. 아니, 여기 배추 말이야. 비닐을 벗겨주래. 그래서 또 다 뺏긴 거잖아 지금. 배추 다 주고 간다고. 지금 비닐을 다 뺏겼어.
비가 오니까 흙이 일로 다 내려왔어.
밑으로? 심어 놓으면 금방금방 자라면 되지. 왜 이렇게.
내년에는 이 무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.
어떻게?
비닐을 씌워서.
왜 그것도 뭐 뽑아내고 하면 잘 자랄 것 같은데 뭐. 깜짝 놀랐네. 배추가 다 죽어간다고 해서 전화가 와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왔더니만 깜짝 놀랐네. 여긴 청양고추예요. 지금 청양고추가 이렇게. 이거는요, 그거 뭐지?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. 그 뿌리 채소. 뿌리 이렇게 먹는 거.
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아, 여기 진짜 너무너무 잘 됐구만. 왜 우리 거만 안 되는 거? <laughs> 여기 배추 한번 더 볼게요. 이거 두 개는 잘 자라는데 왜 이런 게 성장이 늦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배추가 왜 이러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. 이유를 모르겠어요. 끝이 노랗고. <laughs> 여기는 알타리 무입니다. 알타리 무. 알타리 무는 잘 났어요. 예, 나비야. <laughs> 어디로 날아가니? 알타리 무는 잘 났어.